안녕하세요. 호랑타로입니다. 네, 오늘은 어, 내년 이천이십 년 새로운 인연이 언제쯤 들어올까를 주제로 카드를 좀 뽑아봤는데요. 이런 연애운을 보면 그래서 인연이 언제 들어온다는 건지 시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오늘은 어, 이렇게 시간의 타로라는 카드를 사용해서 한번 시기도 예측을 해보려고 해요. 어, 물론 이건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어, 모든 분들에게 다 맞지 않으실 수 있고요. 또 특히 타로는 짧은 미래를 예측하는 거라서 일 년 단위로 보는 것은 정확도가 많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재미로 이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오늘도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준비를 했고요. 어, 마음을 집중하셔서 가장 끌리는 카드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일 번 뽑으신 분들, 어, 일 번을 뽑으신 분들은 내년 이천이십 년 인연이 가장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시기가 지금으로부터 팔 주 뒤라고 해요. 어, 팔 주면 두 달이니까, 어, 내년 이월쯤에 인연이 들어오실 수가 있겠고, 또 이게 숫자 팔 카드기 때문에 내년 이월 달이 아니라면 팔월에 들어올 가능성도 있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일 번 분들은 이월과 팔월이 가장 연애운이 좋게 보여지시고, 또 여기 프라이데이 카드, 금요일 카드도 같이 떴어요. 내년 이월과 팔월 중에서도 특히 금요일에 상대로부터 직접적인 대시를 받거나, 어, 고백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다. 어, 지금 보면 이 상대방 분은 예전부터 일 번 분들을 좀 지켜봐 왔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갑자기 뜬금없이 등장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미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으로 좀 보여져요. 어, 이분은 일 번 분들에게 계속 호감을 가지고 있었고, 또 혼자서 그 마음을 점점 크게 키워오다가, 어, 이 시기를 기점으로 자신의 마음을 강하게 표현해 올 수가 있는 모습이에요. 상대는 일 번 분들의 여유로운 태도와 똑부러지는 모습, 그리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불평한다거나 요령을 피운다거나 하지 않고 뭐든지 좀 성실하게 임하는 모습에 호감을 느끼신 것 같아요. 또 여러분들이 무엇인가에 집중을 할 때에 굉장히 멋있는 사람이다 라고 느끼시고, 그 모습에 이 상대방 분도 자극을 크게 받아서 아, 이 사람은 정말 배울 점이 많은 사람, 또 알면 알수록 많은 것을 알아가 보고 싶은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여러분들의 외모나 어떤 외적인 부분에 끌린다기보다 좀 더 인간적이고, 어, 내면적인 부분에서 호감을 크게 느끼고 계시거든요. 외모에 끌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이 마음이 더 오래 갈 수가 있는 거죠. 보면 여기 이렇게 하트를 힘겹게 들어 올리고 있는 모습의 카드가 떴거든요. 좀 카드처럼 상대방 분은 호기심이나 관심 이런 식의 작은 감정이 아니시고 정말 진지하게 여러분들을 짝사랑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져요. 여기 상대방 분의 모습에서도 나방 카드가 떴는데 이 카드 역시 이제 마음속에 어떤 열정이나 애정이 굉장히 가득 차 있는 그런 카드거든요. 어, 때문에 지금 당장은 이 감정이 겉으로 드러나지는 않지만 갈수록 점점 더 애정이 크게 커져서 스스로도 감당하지 못할 정도가 되면 좀 충동적으로 갑작스럽게 여러분들에게 마음을 표현해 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좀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일 번 분들은 이제 여러분을 좋아하는 사람이 주변에 분명히 있으시고 또 그분이 마음도 확실하게 표현을 해 오시지만 이분과 연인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느냐는 조금 미지수로 보여져요. 왜냐면 지금 일 번 분들이 딱히 연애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지금으로서는 없으신 것 같거든요. 연애보다는 이제 여러분들만의 공간에서 취미 생활을 더 즐기고 휴식을 취하는 것이 더 편안해 보이시는 모습이고, 또 일단은 연애보다는 자신의 커리어, 어, 학업, 취업 이런 문제들을 더 우선으로 생각하실 수가 있어서 연애로까지는 적극적으로 이어지지가 못하는, 어, 그런 모습이에요. 이제 어쩌면 한편으로는 종종 외롭다는 생각도 드실 수가 있고, 그래서 가끔은 연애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도 막상 노력하는 것이 너무 귀찮고, 또 연애 자체에 대해서는 좀 회의적이고 부정적인 생각들이 더 많으시기 때문에 제 발로 들어온 인연을 좀 스스로 걷어차는 모습이 있으시거든요. 결국에는 이제 이 상대방 분도 용기를 내서 마음을 표현해 왔다가 다시 소심해질 수밖에 없는 어, 그런 흐름인 거죠. 때문에 지금 조언 카드에서는 일 번 분들의 연애운 자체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들어오는 인연을 너무 밀어내지는 말라고 해요. 보면 여기 이매진 카드가 어, 역방향으로 떴는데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상황을 너무 왜곡해서 바라보고 또 상대를 괜히 의심하고 뭐든지 간에 좀 현실을 부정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다는 뜻이 되거든요. 어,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괜히 지금부터 걱정을 해서 진심으로 다가오는 상대를 제대로 알아볼 생각도 하지 않고 괜히 밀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일 번 분들은 좀 마음속의 걱정과 불안감을 좀 떨쳐내시고 자연스럽게 이 흐름에 감정을 내맡기면 좋다고 해요. 어, 보시면 종이배 카드가 떴거든요. 카드처럼 충분히 상대방 분을 신뢰하고 믿고 같이 한 배에 올라탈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연애를 부정적으로 생각해서 여러분들만의 세계에 갇히지 않도록 하시면 좋은 그런 흐름으로 좀 보여져요. 어, 좀 전체적으로 일 번 분들은 내년 이천이십 년 이월 달과 팔월, 어, 이 시기쯤에 인연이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 이 사람과 정말 인연으로 이어지느냐 아니냐는 여러분들의 마음가짐과 결정에 달려 있으시다는 거. 네, 그러면 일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 번 뽑으신 분들, 어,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은 여기 소울메이트 카드와 우연한 행운의 카드, 또 운명의 수레바퀴, 좀 전체적으로 아주 운명적인 만남을 하게 되실 가능성이 크게 보여지고 있네요. 어, 이건 좀 두 가지의 경우로 볼 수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아예 낯선 곳에서 완전히 새로운 제삼의 인물을 운명처럼 만나게 되는 것일 수가 있고요. 또는 이제 서로 이미 아는 사이인데 어떤 사건 하나가 계기가 되어서 두 분이 급격하게 친밀감을 쌓게 되는 모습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분들은 어쨌든 예상치도 못한 사람과 운명적으로 인연이 엮이게 되는 그런 모습이신 거죠. 보면 여러분들은 내년 이천이십 년 인연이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가 지금으로부터 십이 주 뒤라고 해요. 어, 십이 주 뒤면 이제 내년 삼월 달이 되거든요. 또 왠지 숫자 십이의 카드가 떴기 때문에 삼월이 아니라면 내년 겨울 십이월 달에도 인연을 좀 만나실 수가 있는 흐름이시고, 그러니까 이번 분들은 내년 삼월과 십이월 달이 가장 연애운이 좋게 보여지시고, 또 여기 Saturday, 어, 토요일 카드가 같이 떴거든요. 지금 여러분들은 여기 행운과 기회의 카드가 또 두 장이나 떴기 때문에 주말에 특히 토요일 같은 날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집 밖으로 많이 나오셔서 활동을 하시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진다. 어, 이렇게 좀 보여져요. 보면 지금 이번 분들은 여기 형형색색의 돌고래 카드와 스타 카드가 같이 뜬 것으로 봐서 아주 다정다감하고 또 외모적으로도 흠잡을 데가 없는 아주 훈훈한 상대가 들어오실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이 평소 이상형으로 생각해왔던 사람에 가까운 분이라 이분에게 좀 첫눈에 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고, 또 그만큼 이번 분들도 상대에게 많이 호의적이기 때문에 어, 두 분은 굉장히 급속도로 가까워지실 수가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두 분은 코드가 잘 통하고 또 취미나 관심사가 같아서 서로에게 분명한 호감을 강하게 느끼시는데, 근데 정작 관계 진전은 조금 느릴 수 있다고 보여져요. 어, 왠지 좀 카드상으로는 이 상대방분이 지나치게 좀 신중하신 편이라 좀 사람을 길게 천천히 시간을 들여서 알아가 보고자 할 수가 있거든요. 어, 서로 만나서 데이트도 하고 밥도 먹고 대화도 많이 나누는데 정작 대놓고 관심 있다, 좋아한다, 어, 사귀자 이런 표현을 하지 않아서 여러분들은 좀 중간중간 답답함과 혼란스러움을 좀 느끼실 수가 있겠다고 보여져요. 어, 그치만 여기 소울메이트의 카드가 떴죠. 카드처럼 이제 여러분들은 상대의 진정성에 대해서는 전혀 의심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또 여기 순수한 돌고래의 카드가 떴듯이 이분은 정말 순수하게 이번 분들을 많이 좋아해서 조심스럽고 어려운 마음에 표현을 더 쉽게 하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분이 좀 더 자신의 마음에 확신을 가지고 솔직하게 표현을 해올 때까지 여러분들은 서두르지 마시고 또 조급해하지 마시고 상대방 분의 이런 느린 속도에 최대한 맞춰주시는 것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번 분들은 삼월과 십이월 이 시기쯤에 인연이 확실히 들어오시기는 하지만 정작 연인관계로 발전이 되는 것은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다고 보여져서 어차피 이 사람과는 잘된 인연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마음의 여유를 많이 가지시면 좋을 것 같다. 어, 이렇게 좀 보여지네요. 어, 여러분들은 좀 익숙한 곳을 벗어나셔서 낯선 곳을 많이 돌아다니셔야 좋으시다는 거. 네, 그러면 이 번 카드 리딩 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삼 번 뽑으신 분들. 어, 삼 번을 뽑으신 분들은 좀 전체적으로 나온 카드들이 들어오는 사람이 한 명이 아니라서 여러분들이 좀 고민을 많이 하게 되시는 모습으로 좀 보여지네요. 보면 이제 같은 카드가 두 장이 떴는데 여러분들은 좀 적어도 두 명 이상으로 좀 보여지시거든요. 여기 무지개가 뜬 카드처럼 삼 번 분들의 매력이 점점 상승해서 누군가를 직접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선택지가 아주 많아지는 모습이에요. 음, 지금 삼 번 분들은 여기 이천이십 년 인연이 가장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가 지금으로부터 사 주 뒤, 그리고 네 달 뒤라고 해요. 어, 사 주 뒤는 당장 내년 일월이 되고요. 네 달 뒤는 지금이 십이월 달이니까 딱 사월 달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일월과 사월이 여러분들에게 가장 연애운이 좋다, 이렇게 좀 보여지네요. 어, 근데 또 그 중에서도 특히 먼데이, 월요일에 마주칠 가능성이 가장 크다고 하거든요. 어, 일주일의 시작이 월요일 카드가 떴기 때문에 아마도 여러분들의 생활 반경 안에 있는 같은 공간을 함께 공유하시는 분과 인연으로 이어지실 가능성이 크게 보여져요. 어, 근데 이제 아까 삼 번 분들은 한 분이 아니라 여러 명이 좀 보여진다고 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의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은 이렇게 정작 어떠한 호감 표시도 해오지 않고 그냥 가만히 지켜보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좀 더 관심이 있고 눈길이 가는 사람은 정작 별다른 움직임이 없고 별로 관심이 없는 사람한테만 적극적인 대시가 들어와서 여러분들은 좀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은 모습이에요. 어, 그치만 물론 이렇게 지켜만 보고 있는 사람도 여러분들에게 마음이 없지는 않으시거든요. 오히려 관심은 많지만 여러분들 주변에 뭔가 이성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또는 이제 같은 집단에 속해 있기 때문에 섣불리 다가갔다가 괜히 주변에서 안 좋은 소리를 듣게 된다거나 또는 여지껏 쌓아온 여러분들과의 좋은 관계를 괜히 망치고 싶지 않아서 조심스러운 마음에 다가오지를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이런 분한테는 좀 삼 번 분들이 직접적으로 다가가면 좋다라고 해요. 부담스럽게 다가가라는 것이 아니라 그저 사소한 것을 부탁해 본다거나 옆에서 걱정을 해준다거나 어, 리액션을 잘해준다거나 이 정도면 충분하실 것 같거든요. 어, 좀 뭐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먼저 마음을 보여주시면 상대 역시 그에 대한 성의를 좀 보여줄 것이라서 두 분은 점점 더 즐거운 시간을 함께 공유하실 수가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서로 연락을 계속 주고받고 데이트 약속까지도 빠르게 잡게 되는 그런 확실한 관계 발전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죠. 어, 좀 전체적으로 삼 번 분들은 나의 매력이 크게 상승해서 인연을 많이 끌어올 수가 있고 또 그 중에서도 내가 원하는 사람을 쟁취해낼 수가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좀 수동적으로 상대가 먼저 다가오기만을 기다리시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먼저 적극적으로 행동하시는 편이 더 결과가 빠를 수 있는 흐름으로 좀 보여져요. 어, 특히 이 시기쯤 일월과 사월 달은 시기가 좋아서 여러분들이 좀 더 상대를 확실하게 당겨오시면 좋으시다는 거. 네, 그러면 이제 삼 번 카드 리딩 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사 번 뽑으신 분들, 사 번을 뽑으신 분들은 내년 이천이십 년 인연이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시기가 지금으로부터 십 주 뒤, 어, 그리고 십 개월 뒤라고 하네요. 어, 십 주 뒤면 내년 삼월이 되고요. 십 개월 뒤는 지금이 십이월이니까 내년 시월 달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 번 분들은 이천이십 년 삼월과 시월 달에 인연이 들어올 가능성이 아주 크게 보여지고 있다. 어, 근데 지금 좀 카드를 봤을 때는 여러분들은 좀 별로 연애 생각이 없으실 것 같은 모습이에요. 어, 뭔가 이전에 누군가에게 크게 한번 데였거나 또 다른 이성들에게 상처를 많이 받았다거나 해서 연애 자체에 조금 불신이 많으시고 회의적인 모습들로 많이 보여지거든요. 누군가가 좋다고 다가오면 굳이 싫다고 딱 잘라 거절하지는 않으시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마음을 쉽게 열어주지도 않는, 어, 좀처럼 속내를 파악하기가 어려운 분들로 좀 보여져요. 보면 사 번 분들은 이 시기쯤에 인연은 확실히 들어오시지만 여러분들이 좀 감정에 솔직하지 못하시고 애매한 태도를 많이 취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아직은 이 상대에 대한 확신이 딱히 없으시고 또 사람을 좀처럼 쉽게 믿지를 못하셔서 괜히 나 좋다는 상대에게 이런저런 테스트를 해보신다거나 또는 다른 사람과 이분을 사이에 두고 재본다거나 하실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상대방 분의 모습으로 여기 리자드 카드가 떴거든요. 어, 도마뱀은 보호색을 띠잖아요. 이분은 이제 사 번 분들에게 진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사소한 말투 하나하나 또 별거 아닌 행동 하나하나에 괜한 의미 부여를 하게 돼서 점점 시간이 많이 흐를수록 극도의 예민함과 까칠함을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하루는 여러분들의 행동에 너무 기분이 좋았다가 또 하루는 이유 없이 불안해지고 시무룩해졌다가 이렇게 점점 감정 기복이 심해지면서 나중 가서는 이 상대방 분도 더 이상 솔직한 감정을 전혀 드러내지 않게 되시거든요. 너무 나 혼자만 좋아한 건가 싶은 음, 자포자기의 상태로 가게 되시는 거죠. 어, 때문에 좀 사 번 분들은 조언 카드에서 상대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하게 생각을 해주면 좋다라고 해요. 이 두 카드가 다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판단을 하라는 카드거든요. 뭔가 여러분들이 여기 속마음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정말 연애를 할 생각이 전혀 없고 또 이 사람한테도 관심이 없다 하신다면 이분과의 인연을 질질 끄시기보다 확실하게 잘라내시는 것이 훨씬 좋으시고, 또는 반대로 아니다, 사실은 여러분들도 이 사람에게 뭔가 끌리는 부분이 있다 하신다면 표현을 애써 숨기고 애매하게 행동을 하실 것이 아니라 좀 더 확실하게 솔직한 표현을 해주시는 것이 좋겠죠. 지금 이 카드가 뜬 것으로 봐서 여러분들도 이분에게 마음이 아예 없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충분히 끌리는 마음이 있지만 뭔가 좀 과거의 상처를 되풀이하고 싶지가 않아서 약간 자기 방어를 많이 하시는 것 같거든요. 어, 여기 카드에서도 이제 사 번 분들은 너무 과거의 일에 묶여 있어서 이 사람의 전체를 보지 못하고 있다고 해요. 어, 충분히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인데도 여러분들이 좀처럼 마음을 열지 못해서 둘의 관계를 너무 어렵게 이끌어 가고 있다. 어, 사 번 분들은 여기 완전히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새 출발의 기회가 충분히 들어와 있으시기 때문에 이전 사람에게서 받았던 상처, 어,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을 최대한 떨쳐내시고 상대를 좀 더 순수한 마음으로 솔직하게 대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사실 지금 전체적인 흐름은 인연은 들어오지만 연애로까지는 이어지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신데, 이런 흐름은 이제 여러분들의 의지에 따라서 언제든 긍정적으로 변화될 수가 있다는 거, 어, 새로운 인연의 상대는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진심을 보여줄 수가 있다는 거. 네, 그러면 사 번 카드 리딩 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마지막 오 번 뽑으신 분들. 어, 오 번을 뽑으신 분들은 좀 역시나 과거의 인연을 아직까지 떠올리고 있으신 것 같은 모습으로 좀 보여지네요. 상처를 많이 받았음에도 인연을 쉽게 놓지 못하시고 계속 미련을 두고 있으신 모습인데, 어, 조만간 카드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변화가 생겨날 수 있을 것이라고 해요. 어, 지금까지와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체인지 카드가 떴거든요. 어, 지금 카드 상으로는 빠르면 이 주 뒤에, 늦어도 두 달 안에는 인연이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여져요. 또 이 카드는 이제 오 주 뒤에 일어나는 카드인데 이게 두 달 안에 포함이 되니까, 어, 오 번 분들은 늦어도 내년 이천이십 년 이월 달 안에는 인연이 좀 들어오실 것 같다. 여기도 이제 Lovers, 소울메이트의 카드가 떴거든요. 어, 여러분들은 과거 사람과의 재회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게 되는 모습이에요. 여기 치타 카드가 떴죠. 어, 굉장히 에너지가 밝고 적극적으로 마음을 표현해오는 카드이기 때문에 결국 오 번 분들도 새로운 사람에게로 마음이 움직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매일매일 누군가를 그리워하고 자책하던 모습에서 다시금 여러분에게 새롭게 다가온 누군가로 인해 마음이 괜히 들뜨고, 어, 가슴 설레어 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일상이 다시 생기를 되찾게 되시면서 결국은 이전 사람에게서 새로운 사람에게로 마음이 움직이게 되는 그런 흐름으로 좀 보여진다. 지금 오 번 분들은 이 카드로 봤을 때 같은 그룹에 속해 있는 분과 인연으로 이어지실 가능성이 크신데요. 어, 회사나 학교 또는 동아리나 동호회 같이 같은 취미와 관심사를 공유하는 곳에서 인연을 좀 만나실 수가 있어서 이런 모임 활동에 좀 적극적으로 참여해 보시면 좋으시고, 또 이제 여러분들과 상대를 이어주는 주선자의 모습이 보여지기도 해서 활동 반경이 좁으신 집돌이 집순이 분들이라면 소개팅이나 맞선을 나가셔서 그곳에서 또 인연을 만나실 수가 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큰 하트 모양의 Lovers 연인 카드가 떴죠. 어, 쌍방으로 애정을 서로 주고받게 되는 그런 인연의 사람을 만나실 수가 있다. 좀 전체적으로 오 번 분들은 집에서 혼자 우울하게 있으시면 안 되고 뭐든 간에 좀 적극적으로 이전의 사람에게서 벗어나기 위해 여러분들 스스로가 노력을 많이 하시면 좋은 모습이에요. 여기 조만간 변화가 빠르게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몸을 계속 움직이라는 카드가 떴거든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의 모습은 보시면 여기 두 카드가 다 얼굴을 감싸 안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 앞을 보지 않고 자꾸 지나간 인연만 생각하게 되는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무기력하고도 우울함의 감정에서 빠져나오려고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되는 그런 흐름으로 좀 보여져요. 상대는 이렇게 직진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데 오 번 분들이 스스로 눈을 가리고 앞을 보지 않고 있다가 진짜 인연의 사람을 코앞에서 지나쳐 보내지 않도록 마음을 조금씩 추스려 나가시면 좋은 모습이다. 어, 사람은 사람으로 잊혀진다고 하잖아요. 음, 여러분들은 이렇게 이 주에서 두 달 안에 소울메이트의 인연이 들어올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 음, 그런 모습들. 네, 그러면 오 번 카드 리딩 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오늘도 오 번까지 리딩을 다 끝마쳤는데요. 저의 리딩 결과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